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3월 31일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16장 1절에서 20절입니다. 안식일이 지나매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가서 예수께 바르기 위하여 향품을 사다 두었다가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 돋을 때에 그 무덤으로 가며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 주리요 하더니 눈을 들어본즉 벌써 돌이 굴려져 있는데 그 돌이 심히 크더라. 무덤에 들어가서 흰 옷을 입은 한 청년이 우편에 앉은 것을 보고 놀라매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하신 말씀대로 너희가 거기서 뵈오리라 하라 하는지라. 여자들이 몹시 놀라 떨며 나와 무덤에서 도망하고 무서워하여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마리아가 가서 예수와 함께하던 사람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중에 이 일을 알리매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그들 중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갈 때에 예수께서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시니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리었으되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오늘 함께 들을 말씀은 마가복음 16장 1절에서 20절입니다. 예수님은 약속하신 대로 죄의 최종 권세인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사셨습니다. 다시 사신 예수님은 제자들을 부활 증인으로 세우기 위해 다시 또 다시 찾아가서 만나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지옥에서 영원히 멸망받을 우리를 예수의 부활 생명으로 인도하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를 만나주시며 우리를 사명자로 다시 회복해 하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의 첫 번 부활 사건 현장은 마지막 때에나 일어날 먼 미래의 일로 여겼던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돋을 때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그리고 살로메가 예수님의 시체에 바를 향품을 준비하여 무덤으로 향합니다. 여인들의 바램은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옮겨주겠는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의 부활은 인간 역사에서 가장 위대한 사건입니다. 예수의 시체가 놓여 있었던 우편에 선 흰옷 입은 한 청년의 두 가지 증언을 듣게 됩니다. 하나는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데 그 예수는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하나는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예수를 뵙게 되리라고 한 증언이었습니다. 흰옷 입은 청년으로부터 증언을 들은 여인들은 몹시 떨며 무서워하여 무덤에서 나와 도망하고 그리고는 어느 누구에게도 그 어떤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흰옷 입은 청년의 증언은 아무 효과도 없어 보입니다. 이제는 부활하신 예수님이 직접 세 번이나 나타나십니다. 가장 먼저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보이셨습니다. 이 여인은 사탄의 시대가 종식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됨을 증거했던 귀신이 내어 쫓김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마침내 임하였음을 보여준 사건입니다. 드디어 첫 번째 증인이었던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 부활의 증인이 되어 제자들에게 말을 했으나 제자들은 듣고도 믿지 아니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걸어서 시골로 내려가는 두 사람에게 나타나셨습니다. 두 사람 역시 예수 부활의 증인이 되어 남은 제자들에게 가서 전하였지만 역시 제자들은 믿지 아니하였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부활 증인들을 통해 소식을 듣고도 믿지 않았던 이들은 다름 아닌 바로 예수의 제자라고 하는 이 사실은 우리에게 묵상의 큰 주제가 되어집니다. 세 번째, 부활하신 예수님이 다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다시 사셨다는 증인들의 말을 듣고도 부활 믿음이 없음과 제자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꾸짖었습니다. 그리고 마가는 제자들의 반응에 전혀 어울리지 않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지상에서 제자들에게 하신 마지막 대위임령을 선포합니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누구든지 예수 부활 증인들의 말을 듣고 믿음으로 세례를 받는 사람을 구원을 얻을 것이지만 예수 부활 증인들의 말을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는다고 선언합니다. 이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천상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주재하십니다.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은 예수 복음을 전파할 때 함께 하시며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이 친히 증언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가 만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은 세 번이나 예고하신 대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분입니다. 예수님은 말씀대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아는 것은 우리의 능력이며 권세입니다. 우리는 글을 통해 예수님을 만나지만 그래서 알게 된 예수님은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따르는 이들의 일상 속에서 함께 하심을 밝히 드러내 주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은 부활의 소식을 듣고도 믿지 못했던 제자들에게 세 번이나 나타나셔서 마침내 복음의 증인이 되게 하신 분입니다. 믿음이 없으며 마음이 완악한 제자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부활 증인으로 세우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에게 다시 찾아오셔서 설명하여 주시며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로 끝까지 세워주신 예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주님의 오래 참으심과 기다려주시며 가르쳐주심이 오늘의 우리를 있게 하셨음을 기억하며 찬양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며 천상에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순회 전도자들이 온 세상에 다니며 만민에게 예수 복음을 전파할 때 하나님 나라의 표적을 나타내시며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세상은 우리를 향하여 손짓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예수 복음을 전파해 달라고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복음을 전파할 때 함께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마가복음의 공동체는 예수님으로부터 믿음 없음과 마음이 완악함으로 꾸짖음을 받았던 제자들의 증언을 통해서 형성된 공동체입니다. 마가는 예수님에게 꾸짖음을 받는 제자들의 이야기를 왜 기록했을까요?
유대와 두로와 시돈, 이방인의 땅에서 역사하셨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지금은 천상에서 우리를 통치하시며 우리와 함께 하심을 경험하고 계십니까? 우리는 오늘도 일상 속에서 주님이 함께 하시는 표적으로 어떤 말씀이 확실하게 증언되고 있습니까? 오늘로 마가복음 묵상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오늘 하루 한 시간을 예수님과 함께하며 부활의 호흡으로 마가복음을 정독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1시간 10분이면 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삶의 여정을 속속들이 다 아시는 전능하신 아버지 앞에 나아갑니다. 성령께서 믿음 없으며 완악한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하늘 보좌에서 온 땅을 통치하시며 우리가 예수의 십자가 복음을 증언하는 삶을 살 때 우리와 함께 하심을 순간순간마다 경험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하늘이 온 땅 위에 존재함 같이 주의 말씀이 온 우주 만물을 하늘 생명으로 가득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